짠. 우와, 엄청 크다. 아, 여기 있다. 아, 이건 좀 작다, 그죠? 이만한 아이들. 모기가 엄청나게 많네요, 모기. 여기 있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짠. 우와, 엄청 크다. 아, 정말 얘네들이 어딘가 숨어 있긴 할 텐데, 이게 정말 물이 좀 많았더라면 가재가 엄청나게 많았을 거예요. 여기도 있죠. 자, 제법 많죠. 여기 정말 물 많이 불어 있었더라면 여기에 가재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있었을 거예요. 자, 여기도 보이시죠? 안 보이시나요? 여기 이렇게 잡히죠. 여기 왜 이러냐면 제가 어릴 때 친구들하고 와서 정말 가재를 많이 잡았는데, 여기는 가재를 잡으러 오는 사람도 없고 여기 위치를 잘 몰라요, 사람들이. 그래서 사람들 손이 닿지 않다 보니까 가재가 정말 많습니다. 제가 가재를 이런 곳에서 잡아서 이제 아이들에게 잡아준 걸 대충 보여주고 잡는 방법도 알려주고, 집에는 한 서너 마리 정도만 튼실한 아이들을 데려가서 키웠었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 탈피하는 것도 아이들과 함께 같이 보고 그랬었어요.
아이들 교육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렇게 탈피하고 집에서 산란도 하고 그런 걸 아이한테 보여주고는 다시 여기 와서 풀어줬거든요. 가재들은 또 집에서 계속 키울 수가 없으니까 아이들은 체험만 하고 가재들을 저는 풀어줬어요. 여기 와서 언제든 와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풀어줘야죠. 아, 근데 모기한테 엄청 물린 것 같아. 아, 조금만 더 잡고 가야겠습니다. 모기가 너무 많아서. 아, 짠! 여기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와, 지금 모기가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이제 그만 잡고 이 정도면 네, 아이들한테 보여줄 양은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목이 달고 온가 아이가?
짠!
와! 와!
큰 거. 와, 벌써 작은 애 다리 하나 뜯었다.
음.
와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자, 주한이도. 와.
우와, 크다.
우와. 준호 이렇게 잡아봐. 준호는 잡을 줄 알잖아.
여기 놔둬.
응, 놔두면 준호 잡을 줄 알지.
아니, 그걸로 하지 말고.
손으로 잡아야지. 손으로 등을 딱 잡아야지. 잡아봤잖아, 예전에. 등을 잡아야지.
준호 얼마나 잘 잡았는데. 어머, 신기해라.
응, 그렇지. 그렇게 잡으면 돼. 탁 등을 잡아. 등을. 더 위에. 이렇게 딱 잡는 거야, 이렇게. 자, 준호 잘 잡잖아. 딱 잡아. 등을 딱 잡아. 등을 탁 잡아. 탁.
등에는 눈이 없어, 준호.
응, 등에는 괜찮아. 등을 꽉 잡으면.
꼬리 말고 등.
등.
더 가까이.
응, 꽉 잡아봐. 아빠처럼 여기 탁 잡아봐.
오화.
자, 이제 넣어두자. 가재 힘들다. 등에 탁, 등에 탁. 등에, 등 잡아야지.
엄마야, 잡아왔네.
응. 와, 잘했어.
짜겠노? 가재가 있던가 봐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야. 잘했어.